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주인의 삶입니다. 오늘은 어, 법원에 왔습니다. 오늘 영상이 기대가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어, 변론기일이 있어서 어, 왔고요. 어, 지금 철거 소송을 진행을 하고 있어서 어, 어, 법원에 왔습니다. 어, 이렇게 경매만 하러 오다가 또 직접 소송으로 하러 오니까 또 느낌이 새롭네요. 음. 우선은 저번에 일 차 변론기일이 있었고요. 어, 부족한 내용을 지적을 받아서 오늘 이 차 변론기일에 왔습니다. 어, 판사님께서 이제 법조인의 좀 도움을 받아라 <laughs> 하셨는데 <laughs> 네, 한번 끝까지 어, 혼자서 해보려고 네, 지금 또 어, 문서를 수정해서 다시 어, 제출을 했습니다. 네, 이제 재판 조금 있다가 진행이 될 것 같고요. 네, 어, 재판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들어갔다가 어, 판사님 뵙고 어, 영상으로 또 찾아뵐게요. 네, 어, 판사님 뵙고 나왔고요. 어, 재판은 네, 금방 끝났고 어, 제 판사님께서 어, 추가 자료를 음, 보여줄 수 있느냐, 혹시 챙겨오는 게 있느냐라고 말씀하셔서 부랴부랴 핸드폰에 어, 그 추가 자료를 다운받아서 보여드렸습니다. 네, 결국 철거 판결을 받았고요. 예. 어, 일월 십일일 날 어, 판결을 내려주시겠다고 어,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일월 십일일 날은 굳이 올 필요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주셨고, 사실 그 변론기일마다 뭐 꼭 참여할 필요는 없는데 음, 이런 것도 경험이고, 또 저는 제가 직접 하기 때문에 어, 한마디 한마디 놓칠 수가 없어서 직접 와봤습니다. 네, 이렇게 철거 판결을 받았고 한 육 개월 정도 소요가 된 것 같네요. 판결문이 일월 달에 나오면은. 네. 어, 뭐 실제로 그러면 그 건물을 철거할 것이냐, 어, 철거할 계획도 갖고 있으나 우선 그 전에 어, 아무래도 그 건물주 분, 건물주는 사실 또 이게 사정이 복잡해서 어, 건물주하고 저하고는 벌써 이제 합의를 했고요. 어, 그래서 어, 건축 허가권도 저한테 다 남긴 상황인데, 지금 문제되는 부분이 바로 그 건물을 지은 건설사 사장님이에요. 어, 지금 그 토지주의자 건물주인 사람은 사실 건물만, 아니, 토지만 됐고, 결국 경매로 저한테 토지 잃었고, 그 다음에 토지주가 아니지만 건설회사 사장이 자기의 돈을 들여서 건물을 짓고, 음, 이제 수익을 절반으로 나눠 가진, 음, 사업 모델을 구상을 하다가 결국 땅 주인이 엎어져서 모든 사업이 숲으로 돌아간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도 웬만하면, 음, 그 건축사 사장님하고 협의를 하고, 어, 진행을 하려고 했었는데, 어, 워낙 말도 안 되는 금액을, 어, 건물값으로 저한테 요구하는 바람에, 어, 제가, 어, 이렇게 철거 소송까지 왔네요. 그래서 우선은 지금 이 철거 판결문을 가지고 그 건설 사장님을, 어, 좀, 어, 뭐 나쁘게 표현하면 벼랑 끝으로 <laughs> 몰아놓고 협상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고요. 음, 뭐 저도 다 이게 수익을 거두려고 하는 거고, 그, 어, 건설사 사장님도, 어, 뭐 돈을 버시려고 하시는 거기 때문에, 어, 어찌됐든 이제 잘 합의를 해서 이렇게 뭐, 뭐 이렇게 이미 지어진 건물 자체를 뭐 철거를 하는 그런 사회적 낭비 같은 거는 좀 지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 협상이란 게 그렇습니다. 항상 다 내 맘대로 되면 좋겠지만 협상이 다 내 맘대로 안 될 때가 더 많기 때문에, 음, 시간도, 어, 드릴 겸 뜸을 들인다고 하죠. 밥을, 설익은 밥을 먹을 수는 없으니까 뜸을 들일 겸, 그리고, 그리고 제가 조금 더 유리한 상황으로 만들 겸 철거 판결까지 이렇게 받게 됐습니다. 네. 어, 결국에는 이제 저는 이제 법무사나, 어, 변호사 선생님을 쓰지 않고 이게 철거 판결까지 받았는데요. 어, 판사님께서도, 어, 어, 저를 어여삐 여기시고 불쌍하게 여기시고 매번, 어, 법원에 출석하니, 어, 많은 편의를 <laughs> 좀 봐주셨습니다. 네. <laughs> 네. 어, 결국 이렇게 또 좋은 소식 있네요. 어, 어, 두 달 전에, 어, 여기 바로 이 위치에서 아, 또 철, 그 판, 그 재판이 길어지게 생겼구나 말씀을 드렸었는데 또 이렇게 빨리 끝나게 돼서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네. 이상 주인의 삶이었고요. 어, 오늘 이렇게 또 좋은 소식 가지고 이제, 어, 이제 건설회사 사장님 이제 찾아뵈야죠. <laughs> 네. 그래서 잘 이야기해서 또 수익 거둘 수 있고, 또, 음, 경매가, 어, 꼭 모든 그 물건을 막 온전한 물건을 사서, 어, 매각을 하는 방법뿐만 아니라 다른 방법도 있다라는 것들 이렇게 영상으로 남겨서 전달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어, 주삼이 앞으로, 어, 어, 게-, 계속되는 영상들 기대해 주시면 좋겠고, 결국에 나중에 수익화하면 어떻게 수익화했는지에 대한 부분, 어, 과감 없이, 어, 공개해 드릴 수 있도록 준비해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